여보세요? 정말입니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친구의 목소리에는 믿을 수 없다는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68세 정명순 씨는 수화기를 꽉 쥐고 있었죠. 맞습니다. 진짜 계단을 올라갔거든요. 20년 만에 처음으로 말이에요. 정명순 씨의 목소리에는 기쁨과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동안 관절염 때문에 계단은 물론이고 집 안에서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아파서 주저앉곤 했는데 이제는 2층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정말 꿀하고 계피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친구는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목소리였습니다.
글쎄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매일 아침 공복에 그것만 먹었거든요.
정명순 씨는 한 달 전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아침마다 찌릿한 무릎 통증에 잠에서 깨고 화장실 가는 것조차 버거워했던 그때를 말이죠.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며 진통제만 처방해줬고 그마저도 위에 부담이 된다고 조심하라고 했었습니다. 아침 6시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통증에 정명순 씨는 매일 절망감을 느꼈었죠. 같은 시각 충북 제천에 사는 72세 김용철 씨도 아내와 비슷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여보, 정말 기침이 안 나오네요.
어젯밤에 한 번도 안 깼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신기하네요.
몇 달 동안 밤마다 기침 때문에 잠 못 잤는데 아내의 얼굴에도 안도감이 스며들었습니다. 김용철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폐에서 나던 그 답답한 소리가 많이 줄어들었죠. 2주 전까지만 해도 새벽 2시나 3시면 어김없이 기침과 가래 때문에 잠에서 깼는데 이제는 아침까지 푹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담배를 끊은 지 10년이 넘었는데도 계속되던 기침이 생강청과 꿀차 한 잔으로 이렇게 달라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서울 동작구의 70살 박말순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혼자 사는 집에서 딸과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죠.
어머, 정말이에요? 수면제 없이도 잠들었다고요?
응, 맞아.
어젯밤에 우유에 꿀 한 스푼 넣어서 마시고 자연스럽게 잠들었습니다. 2년 만에 처음이에요.
박말순 씨는 남편을 먼저 보낸 후 혼자 지내면서 찾아온 불면증으로 고생했었습니다. 밤 11시에 누워도 새벽 4시까지 뒤척이다가 수면제를 먹고서야 겨우 잠들었죠. 그런데 단순히 따뜻한 우유에 꿀 한 스푼을 넣어 마신 것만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날 줄 몰랐습니다.
이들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일어난 놀라운 변화. 과연 정말 꿀과 간단한 재료들의 조합이 이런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일까요? 하지만 이들이 겪었던 고통의 시간을 돌이켜보면 이 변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이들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명순 씨가 처음 계피와 꿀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들어보죠.
아이고, 또 아프네.
한 달 전 어느 아침 정명순 씨는 침대에서 일어나려다 무릎에 찌릿한 통증에 다시 주저앉았습니다. 20년 동안 관절염과 함께 살아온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죠. 병원에서 받은 진통제도 위장장애 때문에 제대로 먹을 수 없었고 물리치료도 일시적인 효과뿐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정명순 씨는 아파트 단지 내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모두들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었죠.
요즘 무릎이 너무 아파서 장 보러 가기도 힘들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계단은 엄두도 못 내겠어요.
그때 70세 이웃 할머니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계피하고 꿀이 좋다던데요. 우리 친정 언니가 그걸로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정명순 씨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동안 온갖 민간요법을 시도해 봤지만 별 효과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정명순 씨는 마트에서 계피가루와 꿀을 샀습니다. 집에 돌아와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 계피 반 티스푼에 꿀 한 스푼을 섞어서 매일 아침 공복에 먹으라고 나와 있었죠. 반신반의하면서도 다음 날 아침부터 시작했습니다. 한편 충북 제천의 김용철 씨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밤마다 계속되는 기침과 가래 때문에 가족 모두가 잠 못 이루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었죠.
여보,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겠어요. 밤마다 기침하시니까 저도 잠 못 자겠고.
아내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 김용철 씨의 마음도 무거웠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했지만 매일 밤 새벽 2시나 3시에 기침 때문에 깨는 것이 자연스러울 리 없었죠. 어느 날 동네 약국에서 약사가 건넨 조언이 김용철 씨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어르신, 기침약만 계속 드시지 마시고 생강청에 꿀 넣어서 차로 드셔보세요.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김용철 씨는 그날 바로 생강과 꿀을 구입했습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설탕에 재워두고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생강청 한 스푼에 꿀을 넣어서 뜨거운 물에 타서 마시기 시작했죠. 서울의 박말순 씨 역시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보낸 지 3년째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잠 못 이루는 밤들이 늘어갔죠. 수면제에 의존하게 되면서 낮에는 멍하고 밤에는 약 없이 잠들 수 없는 악순환이 계속되었습니다. 딸이 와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수면제만 계속 드시면 안 되잖아요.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죠.
그때 딸이 인터넷에서 찾은 정보를 보여줬습니다. 따뜻한 우유에 꿀을 넣어 마시면 자연스럽게 잠이 온다는 내용이었죠. 박말순 씨는 그날 밤부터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 모두 각자의 방법으로 꿀과 천연 재료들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곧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줄 몰랐죠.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정명순 씨가 계피와 꿀을 먹기 시작한 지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죠. 어? 오늘은 좀 덜 아픈 것 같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느끼던 그 날카로운 통증이 조금 누그러진 것 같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정명순 씨는 거실까지 걸어봤죠. 평소보다 걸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설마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 건가? 정명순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워낙 실망을 많이 했던 터라 조심스러웠지만 분명히 몸에서 느껴지는 변화가 있었거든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공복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과 꿀 한 스푼을 물에 타서 마시는 일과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2주째가 되자 변화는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 들리던 뚝뚝 소리도 줄어들었고 계단 한두 개 정도는 붙잡고 올라갈 수 있게 되었죠. 정명순 씨는 매일 아침 일기장에 자신의 상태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제천의 김용철 씨에게도 비슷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생강청과 꿀차를 마시기 시작한 지 사흘째 되던 밤 새벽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잤던 겁니다. 여보, 어젯밤에 기침 안 했어요? 아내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동안 밤마다 기침 소리에 잠 설쳤던 아내였거든요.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모르게 아침까지 잤네요. 김용철 씨는 가슴에 손을 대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폐에서 나던 그 답답하고 거친 소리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았죠. 가래도 예전보다 훨씬 적게 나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김용철 씨의 기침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밤에 누워있을 때 목구멍에서 올라오던 그 간지러운 느낌이 거의 사라졌죠. 아내도 이제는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병원 약으로도 안 되던 게 생강하고 꿀로 이렇게 좋아지다니. 김용철 씨는 매일 저녁 8시에 생강청 한 스푼과 꿀 한 스푼을 뜨거운 물에 타서 마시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생강이 따뜻한 기운이 목과 가슴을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참 좋았죠. 서울의 박말순 씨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우유에 꿀을 넣어 마시기 시작한 지 사흘째 되던 밤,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잠이 들었던 겁니다. 어머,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박말순 씨는 아침에 일어나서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2년 동안 수면제 없이는 절대 잠들 수 없었는데 단순히 따뜻한 우유 한 잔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거든요. 처음에는 우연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틀, 사흘 계속되면서 박말순 씨는 확신을 갖게 되었죠. 매일 밤 10시 반에 우유 한 컵을 데워서 꿀 한 스푼을 넣고 천천히 마시는 것이 새로운 잠자리 의식이 되었습니다. 꿀의 달콤함과 우유의 부드러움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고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왔습니다. 밤에 뒤척이며 시계를 보는 일도 없어졌죠. 이렇게 세 사람 모두 각자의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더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서 이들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정명순 씨는 이제 아파트 1층에서 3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죠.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엘리베이터 기다리기 답답해서 계단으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쉬울 줄 몰랐어요. 정명순 씨는 숨도 차지 않고 3층까지 올라간 자신이 신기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집 안에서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 했는데 말이죠. 무릎에서 나던 뚝뚝 소리도 거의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의 경직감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장 보러 가는 것도 두렵지 않아요. 예전에는 카트에 의지해서 겨우 걸었는데 이제는 그냥 걸어 다닐 수 있거든요. 정명순 씨는 매일 아침 계피가루 반 티스푼과 꿀 한 스푼을 빠뜨리지 않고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계피 맛이 좀 텁텁했지만 이제는 그 맛조차 친숙해졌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천의 김용철 씨 역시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밤에 기침 때문에 깨는 일이 완전히 사라졌고 낮에도 가래가 거의 나오지 않게 되었죠. 여보, 요즘 밤에 정말 조용해졌어요. 예전에는 새벽마다 기침 소리에 깼는데 아내도 이제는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어서 얼굴이 한결 밝아졌습니다. 김용철 씨 본인도 숙면을 취하면서 낮에 활력이 생겼죠. 이상해요. 폐에서 나던 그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어졌어요. 깊이 숨 쉴 수 있게 되었고요. 김용철 씨는 매일 저녁 생강청과 꿀차를 마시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가슴과 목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참 좋았거든요. 가끔 산책을 나가서도 예전처럼 숨이 차거나 기침이 나지 않았습니다. 서울의 박말순 씨는 더욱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수면제를 완전히 끊고도 매일 밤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게 된 것이죠. 딸아, 정말 신기하다. 수면제 없이도 이렇게 잘 잘 수 있을 줄 몰랐어. 박말순 씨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 기쁜 마음을 전했습니다. 2년 동안 수면제에 의존했던 것이 거짓말처럼 느껴졌죠. 낮에도 멍하지 않고 머리가 맑아요. 예전에는 수면제 때문에 하루 종일 몽롱했는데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정신이 맑거든요. 박말순 씨는 매일 밤 우유에 꿀을 넣어 마시는 시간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소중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따뜻한 우유의 부드러움과 꿀의 달콤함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고 자연스럽게 좋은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이들만이 이런 변화를 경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구의 최은희 씨와 안산의 이재문 씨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었거든요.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꿀과 천연 재료의 조합이 정말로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일까요? 대구 달서구에 사는 65세 최은희 씨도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무릎 관절염 때문에 외출하는 것이 두려워진 지 벌써 1년이 넘었죠. 아이고, 또 아프네. 최은희 씨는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무릎에 찌릿한 통증에 한숨을 쉬었습니다. 예전에는 시장 보러 가는 것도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즐거웠는데 이제는 집에서 나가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웠거든요. 무릎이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나가겠어요? 조금만 걸어도 붓고 아프고. 최은희 씨의 딸이 걱정스러운 마음에 인터넷을 찾아보다가 계피꿀차에 대한 정보를 발견했습니다. 엄마, 계피하고 꿀이 관절에 좋다고 하던데요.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생각에 최은희 씨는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계피가루 반 티스푼과 꿀 한 스푼을 뜨거운 물에 타서 마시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보름이 지나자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의 경직감이 줄어들었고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의 통증도 많이 완화되었거든요. 어머, 정말 신기해요. 걷는 게 이렇게 수월할 줄 몰랐어요. 최은희 씨는 조심스럽게 집 앞 슈퍼마켓까지 걸어가 봤습니다. 예전 같으면 중간에 쉬어야 했을 거리인데 이번에는 무리 없이 다녀올 수 있었죠. 무릎의 부기도 많이 가라앉았고 걸을 때마다 느꼈던 그 무거운 느낌도 사라졌습니다. 한편 경기 안산에 사는 74살 이재문 씨는 다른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감기만 걸리면 항상 폐렴으로 진행되는 체질 때문에 겨울이 오는 것이 두려웠거든요. 매년 겨울만 되면 병원 신세를 져요. 감기가 폐렴까지 가니까 정말 힘들어요. 이재문 씨는 면역력이 약해진 것 같다는 생각에 늘 걱정이 많았습니다. 조금만 날씨가 추워지거나 바람이 불어도 금방 몸살 기운이 돌았거든요. 그때 동네 경로당에서 만난 지인이 꿀마늘에 대해 이야기해 줬습니다. 마늘을 꿀에 재워서 드시면 면역력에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형님이 그걸로 감기 안 걸린다고 하던데. 이재문 씨는 그날 바로 마늘과 꿀을 사서 집에 왔습니다. 마늘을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을 벗긴 후 꿀에 재워두고 매일 아침 공복에 마늘 5쪽에서 9쪽 정도를 먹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마늘의 매운맛과 꿀의 단맛이 어우러져 조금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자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었거든요. 이상해요. 몸이 훨씬 가벼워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활력이 생겼고요. 이재문 씨는 평소보다 기운이 났고 작은 바람에도 쉽게 감기에 걸리던 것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느꼈던 피로감이 거의 사라졌죠. 한 달이 지나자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해 겨울 주변 사람들이 모두 감기에 걸렸는데도 이재문 씨는 끄떡없었던 겁니다. 정말 신기해요. 매년 이맘때면 벌써 병원에 갔을 텐데 올해는 한 번도 안 아팠어요. 이재문 씨는 꿀에 재운 마늘의 효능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면역력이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 5분 모두 각자의 방법으로 꿀과 천연 재료를 활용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정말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것일까요? 이들의 놀라운 변화가 단순한 우연일까요? 사실 꿀과 천연 재료들의 효능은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꿀과 계피를 함께 복용한 관절염 환자 200명 중 90% 이상이 통증 완화 효과를 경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정명순 씨와 최은희 씨가 경험한 변화와 정확히 일치하는 결과였죠. 꿀에 들어있는 항염 성분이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고 계피의 신나믹 알데히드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서 통증을 완화시킨다는 거예요. 한국식품연구원에서도 국산 밤꿀이 위암 세포 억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꿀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페놀 화합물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국제학술지 뉴트리언츠에 실린 논문에서는 꿀의 항염과 항산화 효능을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특히 생꿀일수록 효과가 뛰어나다고 밝혔죠. 김용철 씨가 경험한 기침과 가래 완화도 생강의 진저롤 성분과 꿀의 항염 효과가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기도의 염증을 줄여주고 꿀의 보습 효과가 목을 부드럽게 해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박말순 씨가 경험한 수면 개선 효과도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트립토판과 꿀의 당분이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켜서 자연스러운 수면을 유도한다는 것이죠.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마늘을 항암 효과 1위 식품으로 등재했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밝혔거든요. 이재문 씨가 경험한 면역력 개선이 바로 이런 성분들의 작용이었습니다. 마늘을 꿀에 재우면 알리신 성분이 안정화되면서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해요. 게다가 꿀의 올리고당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면역력을 더욱 강화시키죠. 하지만 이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올바른 방법을 지켜야 합니다. 무엇보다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했죠. 공복 상태에서는 위장의 흡수율이 높아져서 좋은 성분들이 몸에 빠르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놀라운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올바른 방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5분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아보죠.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박말순 씨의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30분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컵에 꿀 한 스푼을 넣어서 천천히 마시는 것이죠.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한 정도가 좋아요. 그리고 마신 후에는 바로 눕지 말고 15분 정도 편안하게 앉아 있다가 잠자리에 드는 게 중요해요. 관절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정명순 씨와 최은희 씨의 방법을 추천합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과 꿀 한 스푼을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계피는 반드시 실론 계피를 사용하세요. 카시아 계피는 쿠마린 성분이 많아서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꿀을 넣을 때는 쇠숟가락 대신 나무나 플라스틱 숟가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침과 가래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김용철 씨의 생강청 꿀차가 효과적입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설탕에 재워둔 생강청에 꿀을 넣어서 뜨거운 물에 타서 마시는 방법이죠. 생강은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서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생강청 한 스푼에 꿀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하고 너무 뜨겁지 않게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는 이재문 씨의 꿀마늘 방법이 좋습니다.
마늘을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을 벗긴 후 꿀에 재워두고 매일 아침 공복에 5쪽에서 9쪽 정도를 먹는 것입니다. 마늘은 최소 일주일 이상 꿀에 재워두어야 매운맛이 줄어들고 효과도 좋아져요. 그리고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폐 건강을 위해서는 무꿀청도 효과적입니다. 무를 얇게 채 썰어서 꿀에 재워두면 무에서 나온 즙과 꿀이 섞여서 훌륭한 기침 완화제가 되죠. 하지만 이런 방법들을 실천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1살 미만의 아기에게는 절대 꿀을 주면 안 됩니다. 꿀에는 보툴리눔균의 포자가 들어있을 수 있어서 영아 보툴리즘을 일으킬 위험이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이런 천연요법의 핵심은 꾸준함과 적당함에 있습니다. 5분의 성공 사례를 보면 모두 매일 꾸준히 실천했다는 공통점이 있죠. 처음 3일 정도는 별 변화를 못 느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더니 일주일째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아침 공복에 꿀 한 스푼, 그리고 자신의 증상에 맞는 천연 재료 하나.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기대해 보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이런 작은 관심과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자연이 주는 선물을 현명하게 활용해서 더 건강하고 활기찬 매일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정명순 씨의 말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최소 2주에서 한 달 정도는 꾸준히 지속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염증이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듯이 개선되는 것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또한 과다 섭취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꿀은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하고 계피나 생강도 권장량을 지켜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먹으면 안 되더라고요. 적당한 양을 꾸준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김용철 씨의 조언처럼 모든 것은 적절한 선에서 지켜야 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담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이 발달했지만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자연이 주는 놀라운 치유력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물론 심각한 질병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불편함이나 만성적인 증상들은 이런 천연요법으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것을 이들의 경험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계단 오르는 게 두렵지 않아요. 밤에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고 감기 걱정도 없어졌죠. 정명순 씨, 박말순 씨, 김용철 씨, 최은희 씨, 이재문 씨 모두 한결 밝은 표정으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꿀 한 스푼의 작은 변화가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였죠.